십삼. 세상과 너희, 그리고 나. 요칠일구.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우리는 가끔씩 예수의 반대자 입장에서 성경을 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예수 편에서 예수를 보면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이고 오늘날 우리가 그런 행동을 했다면 호된 비난을 면치 못할 사건도 예수이기에 거룩하게 보이고 우리가 모르는 깊은 뜻이 숨어 있겠거니 하고 짐짓 간과해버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예수라는 이름 때문에 예수가 예수일 수는 없다. 예수라는 이름은 그의 삶으로서 만들어지고 성취된 것이지 결코 그의 이름이 예수기 때문에 예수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그의 이름 옆에 무조건 가서 서기 전에 그의 삶을 이해하고 그의 삶이 나의 삶이 되는 과정이 선행되어야 한다. 이런 과정이 없이 예수를 이해하고 믿는다는 것은 참으로 헛된 공염불에 지나지 않는다. 본문을 보면 예수는 어떤 피해의식에 사로잡힌 것 같은 인상은 준다. 혹은 세상이 자기를 미워한다는 과대망상 속에서 살 악던 것처럼 보인다. 왜냐하면 그 당시의 세상은 예수를 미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 그 세상은 예수를 미워할 하등의 이유가 없었을 수도 있다. 적어도 세상을 불신자들이나 이방 종교를 가지고 사는 로마나 헬라로 생각한다면 그렇다. 그들이 무엇이 못마땅해서 예수를 미워했겠는가? 뿐만 아니라 본문의 예수의 말씀 가운데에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는 말씀도 그런 세상과는 다분히 내용이 다르다. 예수는 그러한 세상 불신자나 이방 종교인들을 향해 이런 반구 비난하거나 책망한 일이 없었다. 그렇다면 논리의 모순이다. 그 반대로 논리의 모순이 아니라면 예수가 일종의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세상을 살아간 사람이라는 증거가 된다. 왜냐하면 세상을 향해 책망한 일도 없으면서 그 세상이 자기를 미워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되는 희삼일 이유가 여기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모두 수박의 겉만 핥고 그 맛을 믿는 사람들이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고 우리가 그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려있음 희십 십구 이십에도 불구하고 수송아지나 어린 양을 제물로 들고 하나님께 보이기 위하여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고 있는 사람들, 곧 성전의 마당만 밟고 있는 자들에 불과하다. 사일 십일 십삼.
그러면 무엇이 세상 코스모, 코스모스인가? 전기한 대로 로마나 헬라가 세상이 아니라는 것은 예수께서 결코 그들을 향하여 비난하거나 책망하지 않았다는 것으로 충분히 증거된다. 오늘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 마 오십삼이라는 말씀을 들어 부정부패가 가득 찬 저 불신자들의 세계를 세상으로 설명한다면 우리는 아직도 예수의 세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빌려 권력형 부정부패나 한탄하고 책망하고 있는 사람은 번지수를 한참 잘못 찾고 있는 것이다. 그런 사실들은 성경을 가지고 깨우칠 일들이 아니다. 예수의 입장에서 그런 사건들은 입에 담아 책망할 가치조차 없는 세상적인 인간들의 지극히 당연하고도 당연한 일이다. 성경적 세상은 성경이 책망할 가치를 느껴 책망하는 대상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눈에 거슬리는 대상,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하지 말라고 책망하는 대상, 그가 곧 예수의 세상이다. 그렇다면 예수에게 있어서 무엇이 세상이었느냐 하는 것은 자명하다. 예수의 공생애 전부를 통하여 그는 줄곧 유대인들의 신앙행태를 책망해왔기 때문이다. 율법적 신앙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목숨을 내어놓을 정도로 하는 대상을 향하여 줄곧 화 있을진저 마슴을 세장나고 외쳐왔기 때문이다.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이다. 세상도 세상의 세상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이 있다. 세상의 세상은 세상이 책망할 가치를 느끼는 세상이고 예수의 세상은 예수가 책망하는 대상이다. 그러므로 예수로부터 책망을 듣는 세상은 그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 자기들은 구원 받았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는데 살전 오일 거기다 대고 너희는 구원이 무엇인지 모른다고 외치고 있으니 돌 세례를 받지 않은 것이 다행이다. 자기들은 온전한 십일조 말삼십를 한답시고 회향과 박하와 금채의 십일조까지 마이 십삼 이십삼 충심으로 바쳤는데 그들을 향해 너희는 약대를 버리고 하루살이를 취했다고 문전박대하고 있으니 삼 년 동안이나마 공생애를 살 수 있었던 것이 다행이다. 하기 때문에 세상의 행사는 결코 도둑질이나 간통이나 지저분한 사건들이 아니다. 자타가 거룩하다 인정하고 의롭고 믿음직스럽고 자기 희생적인 사람들일수록 예수의 세상이기 쉽다. 예수는 스스로는 거룩했는지 모르지만 당시의 소위 종교인들이 보기에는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 오아이제이엔오피오브이피에이치, 오이노포테스, 술고래, 대주가에 불과했으며 눅 칠삼십사, 스스로 죄인들의 친구임을 자처했으며 본문에서도 알 수 있듯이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고 했다가 금방 그의 형제들 몰래 자기도 올라가는 요칠식 표리부동한 조석으로 변하는 인격의 소유자였다.
이런 예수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빌삼육 유대교인 바리새인들을 책망할 자격이 있는가? 찬송가 가사대로 무조건 예수 닮기 원합니다를 앵무새처럼 외울 일이 아니다. 오늘날 대부분 기독교인들의 신앙관으로는 오히려 예수가 세상적이고 마귀적이며 정욕적이지 않는가 약 삼십육. 그러기 때문에 본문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가 진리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것이 다. 원문에서도 분명히 우 디나타이 아우즈 더브네테이 할 수 없다. 할 능력이 없다를 쓰고 있다. 즉 세상은 너희를 미워할 능력이 없다는 말이다. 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수 없는가? 그것은 그들 자신이 바로 세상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딤후 삼이라는 말씀대로 자기를 사랑한다. 인간들은 자기를 미워할 능력이 없다. 제 눈에 안경이란 말이 그런 것이다. 스스로 보기에 못마땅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자기를 미워하는 것은 아니다. 즉 내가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세상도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대상을 어찌 미워할 수 있겠는가? 미움은 그 사랑의 배신에서 나온다. 세상이 나를 미워하지 않는, 미워할 수 없는 이유는 내가 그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누가 나를 미워하고 있는가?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게 하는 것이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약사사오. 하나님과 세상, 그리고 내가 형성한 삼각관계 나를 사이에 둔 하나님과 세상의 쟁탈전 가운데 우리는 나면서부터 요구일 세상과 한 몸을 이루어 살아왔다. 세상이 곧 나요. 내가 곧 세상이다. 그러므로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도 내가 하는 모든 것이 곧 세상의 행사가 된다. 이것이 율법이다. 기도하는 것, 예배드 리는 것, 헌금하고 충성하고 봉사, 전도하는 모든 것이 내가 하는 것이면 그것은 율법이요 악한 세상의 행사에 불과하다. 여전히 죄 아래 속하여 죄를 믿고 죄를 찬송하며 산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것을 책망하셨다. 그리고 이러한 종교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그러한 행위적 신앙을 사랑하여, 즉 자신을 사랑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지 않았다. 요삼십구. 이런 사람들일수록 철야기도에 한 번 빠지면 신앙생활에 구멍이 난 것 같고 주의를 빼먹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다. 그 상상할 수조차 없는 그것, 그것이 바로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나를 죽인 죄다. 롬 칠십일. 나의 현재 위치는 어느 곳인가?
우리가 예수의 삶을 살면 이래야 예수를 믿는 것이다. 믿음은 관념이 아니라 삶이다. 예수가 받은 대우를 받는다. 하나님으로부터도 예수의 대우를 받으며 아울러 세상으로부터도 예수가 받은 대우를 받게 된다. 하나님의 대우는 아들로서의 대우요 히 십이 칠, 세상의 대우는 미움과 핍박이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아들로서의 대우, 곧 징계 페이디버, 파이데이아, 가정교수, 교육 또는 훈련가 반드시 있으며 없으면 사생자다. 피 십이 팔 또한 세상으로부터의 대우, 곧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하는 마오십일 현상이 반드시 있다. 그럴 때에야 비로소 기뻐할 수 있다. 교회 나가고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 수 없는 증거가 이것이다. 그러므로 자랑 하는 자는 하나님의 징계와 세상의 미움으로 자랑해야 한다. 이런 관점에서 나의 현주소는 어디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 세상이 미워하는 사람인가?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누구든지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다. 요일 이십오는 말씀대로 그가 비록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기며 믿으며 산다고 하더라도 그의 속에 아버지의 사랑은 없는 요사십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고전 십오 십구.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간단하다. 세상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없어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이 점을 미리 경계하셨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 십오 십팔 십구. 뿐만 아니라 사도 요한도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요일 삼 십삼 구 했다. 세상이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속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다. 오히려 세상이 나를 미워하지 않으면 우리는 과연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의심해 보아야 한다. 왜냐하면 성경은 폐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요 십삼 십오 결국 세상이란 세상을 육신적 세상으로 생각한 나다. 그러므로 나는 나를 미워할 수도 없고 내 생명을 내어놓을 수도 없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을 마다하고 나로 인한 구원을 고집하는 내가 바로 세상이다. 예수는 이러한 나의 들러리에 불과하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라는 말레가 아니라 예수라는 아우성인 줄율법이 아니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인 줄. 그러나 여전히 껍데기만 부서지고 내가 달리지 않는 골고다의 십자가엔 오늘도 예수 홀로 찬바람 속을 우시다. 무엇이 행위이고 무엇이 믿음인지, 행위가 믿음이고 믿음이 행위가 된 지 벌써 오래 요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낫기를 원치 않는 눈뜬 장님들 의의의 죄인들 아직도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예수를 기다리는 정신 나간 나 앞산의 엉겅퀴 뒷산의 가시나무 모두 모두 얽히고 설켜 세상은 세상을 사랑하고 어울리고 감싸 안으며 풍요를 구가한다. 성경은 여전히 끝나지 않은 연극. 예수도 있고 대제사장도 있고 바리새인 서기관 레위인 모두 있는데 간음한 여자만 없다. 막이 내릴 시간은 다 왔는데 여전히 간음한 여자만 없다. 어디서 누구를 데려다가 이 연극의 끝을 채울꼬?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하고 곡식으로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실과와 밭의 소산을 풍성케 하여 너희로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열국에게 받지 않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불선 옵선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을 인하여 스스로 밉게 보리라. 겔 삼십육 이십구 삼십일.